나이스. 밴딧 강화해가지고 발길 하나 터졌.
나이스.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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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네이스 빡친 밴딧.
The defuser is now secured.
어?
뭐야?
어? 뭐야?
살인을 저질렀구나 너.
오이.
Let's see. Activating code.
밴딧 뒤에.
아, 아깝다.
둘 다 둘 다
반응 왜 저렇게 빨라?
Last stop standing.
나이스. 밴딧 라스트 내 앞에. 아, 나 칼 죽었는데.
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.
좋은 판단이야.
오!
오!
Friendly mission successful.
이걸 이기네, 눈치 없이.
이걸 죽이네.
일부러 나, 내가 이 킬밖에 안 하고 있는데. 아.
고독, 철조망, 카메라, 야구, 뿅뿅뿅.
엘라
야.
캐시룸에 있는 거 같은데.
있었어? 아, 있는 거 알았어, 엘라?
엘라 일 층에 있길래 딴 소리 했죠.
달러 달러 빌이야.
아, 저 맞았는데 아직.
You must recover the defuser. Op four last.
됐어요, 됐어요.
간다. 한 명 더
그쪽에 룩 있어요, 그쪽에 룩.
Op four eliminated.
뭘 보고 쏜 거야?
보였어.
네?
발 보였어.
아, 보였는데.
저걸 봐요? 변태.
fifteen seconds left.
뭐래?
ten seconds left. Five seconds. Now secured. Four last operator. Located a bomb.
설치 설치 설치.
Bomb diffusion initiated.
어디야?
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.
구멍 없어요.
야, 뚫린다. 내거 내, 내 카메라 봐줘.
아니, 왜 헤드가 아니지?
야, 이 디퓨저 노란ping 디퓨저.
일 분.
브리핑 해줘, 내 걸.
fifteen seconds left.
안 보여요.
ten seconds left.
주방, 주방. 아니다.
Five seconds to go. One op four remaining. Op four, bomb defusion initiated. Protect the defuser.
아, 씨발. 야, 뒤에서 나올 수도 있다, 애들.
나 지금
내절만 하면 되겠는데? 아, 멀리서 그 디퓨저만 보면 되잖아.
그게 안 나.
Yellow ping, yellow ping 히바나. 하나,
One op four remaining.
한 명 남았다. Yellow ping, yellow ping.
바이크, 바이크. 붙었다.
하나 뛰었다.
Friendly, last
어?
그래서 그냥 뭐 방패기 이제
operator standing.
이겼다.
올려보면 되겠다. 음, 나 어쩔 건데.
<laughs>
아, 슈퍼 마렵네.
킹.
킹타 하트. 내 이리 세웠다. 이방, 이방에 또 떨어졌다, 이래리. 미친 새끼들이네. 나이스. 설치하러 오지 않을까, 이제?
보고 있는데 아직은 안 지나갔어.
아,
아,
아, 하필, 하필 불비야, 불비.
어디에 불비야?
복도에. 하나 부상, 하나 부상, 하나 부상. 옆방 하나 부상이다. 샷건 한번 써서 봐봐. 나이스.
You located a bomb.
나 국밥 먹었어. 설하러 갈게.
네.
야, 그만 던져.
Defuser is active. Protected at all costs.
어?
에?
나이스.
One op four remaining.
아니, 당신
나이스. 제 특능 따로 안 던져줘도 되죠?
쓸 일 없지 이거.
뭐 말하는 거야?
대처.
아니! 아, 쓸
뭐야.
그래서 니가 던지고 싶을 때 던지면.
Nice.
뭐 이따 화장실 하나
던지고 싶지 않아서요.
아.
네. 던져드립니다.
라스트 라스트 밴딧이었는데 알아서 생각하고.
좋았었는데. 하나 기다려.
Nice.
나이스.
Op, Op four has located a bomb.
점수가 올라가 버렸다. 나의 패배다.
식쇼.
갑자기 강대국이 되어버렸다.
아, 캠 꼬라지.
카퍼캠.
이거 이거 절대 못 봐. 은근히 못 봐 저거.
이걸 못 본다고 누가?
이걸 누가
봐, 못 봐.
아니 <laughs> 이걸 못 본다고? 봤는데? 부셨는데 바로?
알았어 모르겠어 나도.
지금 밖에 떨구기는 했어.
방금 뺀 방금 레펠이야. 방금 창문이야.
밖에 떨궜는데 밖에 나가.
방금 북쪽 레펠 중, 밖 북쪽 레펠 중, 북쪽.
One Op four remaining.
북쪽 창문 하나 있는 거기.
북쪽?
어, 거기, 거기야, 거기. 어, 거기 창문이야. 그쪽 뭐야? 펄사 쬐고 있는 창문이야.
여기 드론이
뒤쪽으로 올 것 같은데.
아직 레펠 중이야, 아직 레펠 중이야.
One friendly remaining.
아, 나는 나는 그쪽 말한 줄 알았어.
레펠이라고 말을 했다면? 아니, 아니야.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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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
독발 봤다.
어.
이거 이거 독 뺄 때. 어?
어래?
아,
이게 안 죽는다고?
딴 데서 뺐나 보네.
나간 것 같은데? 아, 디퓨저 죽고 다시 들어왔나 보다. 밖에 디퓨저 떨궈져 있었어.
예.
어?
Op four eliminated.
한 대도 안 맞은 게 레전드 아니냐?
Mission successful.
<laughs> 이렇게 오래 싸워.
여기 뚫리는 거 모르나 보네.